지난 1998년 시작됐던 북한 금강산 관광이 중단된 지 올해로 10년째입니다. 남북 화해 분위기 속에 금강산 현지에서 20주년 기념 행사가 열렸는데 화강윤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4년 만에 금강산 현지에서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반갑습니다.
현대그룹 임직원을 비롯한 남측 인사 100여 명과 북측 80여 명이 참석해 금강산 관광 재개를 한 목소리로 기원했습니다.
금강산 관광이 10년이 지나도록 재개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참으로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이러한 비극을 지속시킬 수 없습니다.
고 정주영 전 명예회장의 솟대 방북을 계기로 1998년 시작된 금강산 관광. 10년 동안 195만 명의 내외국인이 찾은 인기 관광지였는데 2008년 7월 박왕자 씨 피살 사건 이후 무기한 중단됐습니다. 10년 만에 다시 공개된 금강산의 웅장한 풍경. 북측은 금강산 구룡연 코스를 열어 남북 인사들이 옥류동과 구룡폭포 등 비경을 함께 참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곳은 우리나라 3대 폭포로 불리는 구룡연 폭포입니다. 이 구간에 남측 사람들이 들어온 건 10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이번 행사에서 금강산 관광 재개와 관련해 구체적으로 협의된 사안은 없습니다.
국제적인 것만 풀리면은 뭐 바로 가능하죠. 제가 꼭 성공해야 된다 하는 그런 사명감 같은 거를 항상 마음속에 제가 갖고 살아왔다고 생각해요.
남과 북 사이에 모처럼 찾아온 화해 분위기에도 아직은 금강산 관광의 재개 시점을 예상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SBS 화강윤입니다.